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보자면 아이패드 프로는 이미 엠 원 시절부터 성능은 최고 수준을 찍어버렸다. 일반적인 사용자들에게 엠 원, 엠 투, 엠 쓰리는 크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된다. 엠 투 시절에도 사 케이 동영상 편집이 가능했으며 수많은 앱들을 실행하고 왔다 갔다 해도 버벅거림 하나 없다. 게임 플레이는 또 어떨까? 이 비싼 기기를 가지고 게임을 플레이한다는 게 아까울 정도로 게임 머신이라고 불러도 되겠다. 게임 자체의 쾌적한 플레이는 물론이고 배터리와 발열 또한 이전 모델보다 개선되었다. 그럼 엠 쓰리는 엠 투보다 얼마나 뛰어날까? 단순 비교는 어렵지만 최근 출시된 맥북 프로 엠 쓰리의 정보를 보면 대략 가늠해 볼 수 있다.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엠 투 대비 엠 쓰리는 속도가 십오 퍼센트 빨라진다고 한다. 렌더링 속도는 일 점 팔 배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